날새 날새 누구라고요? 날새입니다. 날쌤. 한번 해볼까요? 이 세상에 가장 멋진 새는 날새 바로 날새 네 기억하세요? 바로 여기 계신 부모님들이에요. 이렇게 훌륭한 부모님 또 가족이 계셔서 이 주에 멋진 무대를 펼칠 수 있는 우리 어린이들이 성장하고 자란 거잖아요. 자 그런데요. 두 번째. 두 번째 멋진 새. 또 다른 멋진 새가 있어요. 그 새는 무슨 새일까요? 빙고 네, 이야, 누구예요? 네, 네, 누가 맞추셨어요? 민준이 네, 아버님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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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오케이. 기 기억할게요. 네, 바로 옆에 계신 오늘 이렇게 옆에 앉으신 부모 부모님께. 자, 이세상에 가장 멋진 새는 옆에 보시고 널쎄 해주시는 거예요. 진짜 널쎄 널쎄! <laughs> 여기서 부부 사이 안 좋은 거 편한다. 어, 지금 보니까 부부 사이 안 좋은 거 편했어. <laughs> 어, 오늘 부부 사이가 안 좋으면 안 되잖아요. 네, 자 그러면 우리 계속 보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멋진 우리 별들, 달들만의 악기 합주 함께 해 보시겠습니다. 큰 박수! 청해 주세요. 큰 박수 보내 주세요. 우합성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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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우 네, 너무 깜찍하고 예쁜 친구들이죠. The feet on the ground. <laughs> <speaking> in front <of> you. <speaking in> That's <front> how <of> you do. The wigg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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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start. 예 o u 니 잘한다. 게안 <laughs> 해도 <laughs> <laughs> 괜찮아. 안 해도 <아내도> 괜찮아. <laughs> shake your head till your hair sticks out Kick your legs like dancers do <laughs> 굿박스 부탁드립니다 서준아 이제 안해도 돼서드아 이제 안해도 돼 애썼어 <laughs> 네, 그래도 끝까지 안줘서 울었어요 다행이에요 다행이죠 우리 지금 DVD 찍는 어, USB에 담아야